십에서 백이십만 원. 마징가 제트 한 박스도 판 한 장에 백만 원이에요. 디스크판, 엘피판이. 그래서 판들 사시려고 난리 나는 게 판 한 장에 보통 뭐 이미자 코드 일 집 처음에 나오면 삼십만 원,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씩 해요. 그래서 이 파, 엘피도 하지만 이제 이것이 다시 거꾸로 복고풍으로 돌아가는 거야. 추억의 자, 카세트 테이프 이만큼이에요. 이분들 옛날 분이니까 이게 모아놓으신 거고. 자, 이건 겨울이 다가오니까 자, 요거는 추우시면 자, 여기 전기 또 어디 가서 꽂는 거. 응? 안에 내용물이 없으면 안 되는데. 응? 이것도 빼갔네. 와이파이. 자, 이건 개 깔아줘요. 자, 이거 보시고 가세요. 자, 이거. 자, 이건 개 깔아주면 넣어서. 자, 테이프. 이것도 옛날에 하나에 오천팔백 원씩 팔았네요, 테이프가. 자, 만. 자, 만 한, 가서 돈 버시라고 드리겠습니다. 자, 테이프는 저기 거예요. 세탁소. 그리고 여기 요즘 핸드폰이 한 이백 개 되는데요. 이걸 뭐라냐면 도시광산이라고 해요. 이제 여기에 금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걸 다 녹여요. 녹이면 금이 영 점 몇 그램씩, 영 점 영 몇 그램씩 들어있어요. 이 안에. 반도체 들어가는데 금이 들어가 있어요, 이게. 근데 이걸 다 녹이면 금이 나와요, 금이. 그래서 처음에 이걸 하나에 천오백 원, 천 원, 팔백 원씩 사가시는 분이 있어요. 한국에서도. 이걸 모아서 큰 용광로에다 녹이면 제일 무거운 게 납이에요. 납이 제일 먼저 떨어지고, 그 다음에 금, 그 다음에 뭐 다른 그 뭐 알루미늄이 제일 가볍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걸 뽑아내서 금을 축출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도시광산이래요. 도시에서 광산을 캔다 해갖고 도시광산이라고 하는데 그런 데 쓰는 겁니다, 이게. 근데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이 사람이 아마 그런 사람한테 팔라고 했다가 못 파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안에 금이 들었다는 거 아시고, 이거 큰 것도 있어요. 하여튼 고물상에서 모아놓은 거예요. 이게 고물상에서 이삿짐 뭐 하는 데서 나오면 다 모아서 이렇게, 특히 핸드폰 모토로라 있죠. 이게 벽돌같이 생긴 옛날 주연발이가 홍콩 그게 백만 원이 넘어요. 그 핸드폰 옛날 게. 벽돌식으로 된 핸드폰 하나가 지금 백이십, 백삼십만 원까지 지금 인터넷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. 근데 핸드폰도 오래되면 비싸. 자, 잘 굴리시면 이 안에 모토로라도 들어있을지도 모르니까 행운을 잡으십시오. 자, 만. 이거 사가시는 분이 금을 채취하기 위해서 사가시는데 그 안에 가끔 옛날 핸드폰이 나와서 횡재하시는 분들 백만 원이 넘으니까 하나에.
두 개만 해도 꽤 됩니다. 아니면 그냥 디스플레이용으로 카페 같은 데 핸드폰을 막 붙여놔. 백남준 씨처럼 이걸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시더라고. 그래갖고 벽에다가 핸드폰을 본드로 해서 벽돌 모양 쫙 붙여놔, 종류별로. 이게 인테리어에도 쓸 수 있어요. 카페 하시는 분들은. 이만큼이면 만 원이면 싼데. 자, 만이요. 자, 만나보자. 이만. 자, 만낙찰. 이게 카페 인테리어 하시는 분이 핸드폰을 벽에다가 벽돌 모양 딱 붙여놨는데 너무 이쁜 거야. 다 뚜껑 열어서 삼성, 엘지, 뭐 여러 가지 그 노키아 뭐 이런 거를 벽에다가 하나 판을 붙여놨는데 카페 가니까 굉장히 신기하더라고. 그러니까 백남준 씨처럼 인테리어를 그렇게 뭔가 창, 창출하신 거죠. 자, 그거 하나. 네. 자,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, 우산입니다. 자, 우산 식당 하시는 분들이나 교회 아니면 이런 저희 경매장도 마찬가지. 비 많이 오면 우산을 여기다 집어넣고 딱 빼면 비닐우산 빠져나가겠죠. 자, 우산 비 오는 날 쓰는 장, 우산 조그만 거 다 됩니다. 자, 가게 하시는 분들 꼭 필요하실 거예요. 자, 만. 요 선풍기까지 드릴게요. 자, 선풍기도 잘, 이거 좀 올려주세요. 서비스를 막 드려요, 또. 잘 돌아갑니다. 자, 선풍기 하나, 얘 하나. 두 점에만. 가게 하시는 분이 없으신가? 그럼 가게 하는 사람 선물하세요. 비 오는 날 가게 빗물 떨어지니까 그냥 비닐 꽂아 쓰시라고. 자, 두 점에만. 없어요? 자, 오천! 오천도 없어. 이거 용인하고보다 더 안 돼. 뭐 하나 더 줘. 그래. 뭐 더 줘? 아, 이게, 야, 여기 있네. 아까 그거 여기 있어. 자, 그거 빨리 줘. 여기다 한번 같이 줘. 여기 찾았어요. 분명히 있었는데 없어졌어. 자, 이거는 새끼 낳는 강아지를 위해서 아니면 노인네들 추우시면 그냥 간단하게, 아, 가을에도 쌀쌀하잖아요. 자, 요거 끼셔서 이렇게 세 점에 종합 선물 세트예요. 자, 만. 종합 선물 세트도 안 받아가시네. 추우면 바닥에 깔면 되지. 만 없어요? 오천. 오천도 없어. 자, 필요하신 분. 자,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. 이거 만 원 주고 산 건데 이거 만 원짜리를 서비스로 드릴게요. 자, 이제 다 됐고 사장님도 하시죠. 근데 공짜로 가져가면 너무 못해. 그러니까 천 원이라도 내고 가. 왜냐면 머리 빠지거든, 공짜로 가면. 그러니까 여기 몇 사람 있어. 공짜만 하고 머리 빠져갖고 지금 탈모 현상이 있어서 병원 다니시. 이 사람이 지금 공짜를 한 일곱 번 받고 이만큼 여덟 번만 더 받아가면 다 빠져.
자, 주전자인데 요건 또 우리 사장님이 연출을 하셨네. 원래 저 받침대가 원래 없는데 우리 사장님이 연출을 하신 것 같아요. 이렇게. 자, 이쁘게. 자, 이게 술주전자예요. 손님들 오시면 여기다 소주나 빼갈 따라서 자, 이렇게 따라주면 분위기가 좋죠. 자, 만부터 갑니다. 자, 만. 자, 만 나오자. 이만, 만 오천. 만 오천? 만 오천이요? 사장님, 파리 얘기 쫓으면 만 오천이야. 만 오천 할 생각이에요? 안 하시면 바로 또 파출소 갔다 와요. 왜냐면 괜히 손, 거짓말로 들어도 또 공갈죄가 돼. 자, 자, 세트를 해야 되나? 자, 이만. 자, 이만 나오자. 삼만. 자, 삼만 없으면, 자, 오천 원만 더 쓰시래. 아, 원래 하나에 이만 원씩 파는 건데, 요거까지 붙였으니까. 자, 이만 오천. 흥정을 또 해야 되는 게 경매장 흥정하면 안 돼요. 아니, 이게 없었는데 붙여갖고 오셨어. 그럼 가서 뛰시면 된대요. 자, 요건 사리함 같이 생겼어요. 부처님 사리함이나 뭐 오래된 스님들 돌아가시면 사리가 나오잖아요. 근데 다 막아나오는 스님이 있어서 좀 문제가 있어요. 자, 다 막아나오면 큰일 나는 거예요. 사리가 나오고 뭐 새우수 나왔다 그러면 수상하다 그래요. 자, 세 점에 자, 만부터 갑니다. 자, 만나보자 이만. 굉장히 이뻐요, 이렇게. 다 뚜껑 다 열리고요. 요것도 다 열려, 뚜껑이 주전자도. 미니어처죠, 미니어처. 이만이요? 자, 이만 나오시고, 자, 삼만? 삼만 없어요? 이만 오천. 자, 돈 없으시면 얘기해서 돈을 빌려드려요. 돈 없어 못 드시는 분들은, 그러니까 이만 원 된대요. 오천, 이만 오천. 오천 원만 더 쓰실래요? 자, 이만 오천. 여기서 포기. 자, 이만 오천 낙서. 자, 키스 해주세요. 앞니빨이 다 빠지도록. 입술이 다 터졌네. 얼마나 빨아댔네. 자, 동자승 세 개. 근데 스님들이 있는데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? 자, 아주 격렬한 키스씬이 있습니다. 자, 다섯 점에 다만 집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갖다 놓으시면 마음이 좀 불안하시거나 쓸쓸하실 때 좀 갖다 놓고 생각을 가만히 하시면 또 이렇게 마음의 위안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에요. 이거는 이제 뭐 밤에 여보 이렇게 해놓으면 돌려놓으면 그날 그냥 자는 거고, 이렇게 해놓으면 뭐 어떻게 해보려고 노력을 해보고, 이렇게 하면 안, 안 하고. 근데 몸이 아픈데 뭐 몸이 이상하게 그러면 또 발로 걷어 사람 내가 침대 굴러 떨어지지 마시고. 자, 만! 돌려, 이렇게 해드릴게. 이렇게 하니까 정말 무서워서 안 하시네. 자, 이거 돌려놓을 테니까. 자, 만! 만 없어요? 너무 야해서 그런가?
자, 이게 뭐라 그러죠? 악몽, 이거 악, 뭐라 그러죠? 이거 옛날 그 닉슨 대통령이 중국을 처음 방문했을 때 모택동이 닉슨 대통령한테 선물해갖고 이 안에 기치료하는 거예요. 여기 자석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게 음양의 효과가 있어서 이렇게 돌리면 이 안에 전자파가 발생되면서 기를 타고 돌아가고 몸에 혈액순환이 잘 된다 해서 중국 사람이 개발한 건데 이 안에 자석이 들어있어요. 이게 돌, 이렇게 돌리잖아요. 그럼 손가락 운동도 되면서 자석의 힘에 의해서 혈관이, 우리가 인간의 피에 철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석을 몸에 붙이는 이유는 혈관의 혈액순환을 좀 도와준다 해서 이게 자석을 붙이거든요. 근데 이 안에 자석이 들어있어요. 돌리면 마이너스 플러스가 부딪히면서 뭐가 전자파가 나온대요. 그래서 몸에 좋다니까 가서 한번 돌려보세요, 계속. 옛날 그 우리 저 뭐야 무슨 씨야? 뭐 씨 맨날 이렇게 돌렸잖아요. 그 포도씨, 포도도 돌리고 뭐 가래. 자, 만부터 갑니다. 자, 만. 몸이 안 좋으신 분들 돌리세요, 계속. 만 없어요? 이게 굉장히 좋은데. 자, 만 나옵니다. 이만. 이만. 만 원에도 못 샀는데. 자, 만 오천. 자, 만 오천도 싼데, 이게 몸이 치료가 된다는데 오천 원대면 뭐 파스 한 장 붙여도 오천 원이네. 자, 만 오천. 몸이 안 좋으신 분은. 자, 이거 돌리시면 손가락이 자꾸 움직여줘야 된대. 자, 요거는 중국 거고요. 동으로 만들었습니다. 안에 동 조그만 꽃병이에요. 자, 아주 이쁘네요. 이거 진열장에다 이렇게 쫙 진열해 놓으면 이뻐요. 큰 것도 이쁘지만 이렇게 작은 건 또 미니어처들 나름대로의 자, 모양이 다 있습니다. 자, 여섯 개. 자, 다 동으로 만들었습니다. 자, 만부터 갑니다. 자, 만 변하질 않아요. 그러니까 녹, 녹, 녹도 안 쓸고 그게 동으로 만드는 거예요. 자, 여섯 점에만. 자, 만 나오십니다. 이만. 이게 저 인사동 가면 하나에 만 원, 만 오천 원씩 팔아. 자, 이만. 여섯 개예요. 그래서 동제품인데 조금 더 찍혀 만 원에 사시려면 또 이제 파출소 갔다 오셔야 돼요. 너무 싸게 사면 다 그래도 다 동으로 만들었어요. 아주머니들은 이렇게 집에다가 디스플레이 하나로 진열장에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쁜데. 자, 얼마예요? 만 오천? 자, 여기다 또 다마를 하나씩 다 그랬네.
아, 오 개는 다마, 다마가 너무 크다고 그래요. 자, 요거는 오, 알이 아니라 처음에 이제 뭐라, 초, 처음에 알, 알 낳는 건 뭐라 그래요? 초란. 초란이에요, 초란. 처음에 알을 낳으면 요만하게 나더라고요. 왜냐하면 처음에 알집에서 처음 생길 때 초란들, 콩나물집에 가면 이거 하나씩 있잖아요. 콩나물 해장국에 가면 초란만 모아서 팔아요. 자, 이만 나오시고, 자, 삼만. 그래도 다 오 개, 오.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 개 속하는 옥돌입니다. 뭐, 가끔 뭐 깨트려서 하나씩 먹고 그래도 돼요. 머리가 깨지든 얘가 깨지든 하루 종일 깨다 보면 뭐 머리가 깨지겠어요. 자, 이만 나오시고, 자, 삼만. 이만 오천.
네, 그냥 주세요.
네? 자, 이건,
여기 좀 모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잘 몰라요.
아, 이게
잘 아시는 분들은
이만 오천? 아, 네. 자, 약절구입니다. 약절구. 옛날에 조제할 때 약절구가 있었는데 요즘은 약절구가 없어졌죠. 그러니까 집에서 뭐 약 같은 거 잘 안 먹으면 갈아서 애도 먹이고 사람도 먹고 개도 먹이고, 애들은 알을 안 먹으니까 요걸 갈아서요. 주사기에다 넣고 입에다 넣고 찍 누르면 그냥 먹어버려요. 개도 마찬가지예요. 개도 안 먹는 개들은 갈아서 주사기에다 넣어갖고 입에다 쑥 넣으면 뭐 안 생길 수가 없이 그냥 목구멍 넘어가는 거예요. 자, 약절구입니다. 자, 만부터 갑니다. 자, 만. 만? 오, 약절구 이거 괜찮은데? 아, 옥에 옥, 옥돌이에요, 옥돌. 자, 만.
빨리 진행을
아니, 천천히 해도 돼요. 시간을 좀 끌어야 돼. 사람들이 아, 지금 오고 계셔. 이게 호박이면 얼마겠어요? 이게 만약 호박돌이면 몇백만 원 가겠죠? 호박이라면 몇천만 원? 자, 호박은 아니고요. 호박을 똑같이 만들었고 이 안에 매미가 들어있고요. 가재가 들어있고, 아니, 새우가 들어있구나, 새우. 호박을 흉내낸 겁니다. 이게 호박이냐고 물어보신 분은 이거 만 원에 사면 경찰서 가야 돼요. 호박 아니에요. 자, 호박은 아니지만 호박을 똑같이 만들었어요. 자, 두 점에만. 자, 만 여러분. 자, 이만. 자, 이만 나오고, 자, 삼만. 삼만. 자, 이만. 안 돼요? 이거 호박 아닌데?
내 거요?
네.
콩탱이 하나, 술개, 공사 빼고.
자, 웅담이 필요하시면 요거 잡으셔서 논아 드시면 돼.
언니.
자, 홋카이도 곰입니다. 이게 북극곰이 있고 홋카이도 있고 반달곰이 있고 곰이 다 종류별로 달라요. 자, 연어를 먹는 홋카이도 곰. 나무예요.
네, 나무에 다.
알래스카에 가면 이런 곰이 있는데 좀 작아요, 홋카이도는.
이거 다 뽑아먹어.
네? 도깨비경매장. 아니, 도깨비 경매장에서 파는 거라고. 자, 만부터 갑니다. 나무로 다 손으로 일일이 저 핸드메이드를 깎은 거예요.
어디서 많이 보는데? 양농은 이쪽에 있네, 양농. 아니, 저게 안, 저거 안 된다고. 자, 만부터 갑니다. 자, 이만 나옵니다. 삼만. 나무를 이렇게 깎으려면 힘들어요. 이거 나무도 이렇게 하나하나 다 깎으려면 한 며칠 걸릴 것 같아요. 자, 이만 나옵니다. 이만 오천. 이만 오천. 자, 이만 낙사.
이만 오천, 이만 원 안 돼.
안 돼? 아, 웅담값 있어서 안 된대. 오천 원 더 써. 자, 오천.
이만 원이었어요.
자, 웅담이 그래도.
한 번 하는 게. 이 까졌어.
이야, 참. 너무 이쁘네요. 자.
한 번도 안 새 거예요.
한 벌이네, 한 벌. 자, 손님들 오면 여기다 차 한 잔, 아니면 뭐 커피, 커피는 그렇다. 커피 잔은 그렇지 않고요. 막걸리 드셔도 돼, 막걸리. 많이 짭짤. 이렇게 많아요. 둘 다 열 개네, 잔이. 아주 이쁜 잔이 열 개, 이런 게. 자, 만부터 갑니다.
뚜껑 다 있어요.
뚜껑까지 다 있어? 아, 이게 뚜껑이 다 있네.
아, 그 뚜껑이야, 그게.
막걸리 잔이면 뚜껑 필요 없는데.
다 있어요.
야, 이쁘네요. 열 개입니다, 이 잔이. 자, 열 개.
주전자도 뚜껑 있어요.
주전자도 뚜껑이 있고. 자, 손님들 왔을 때, 자, 녹차나 아니면 마시면 우롱차를 드리든. 자, 잔이 열 개예요. 자, 만부터 갑니다. 자, 만. 만. 좋은데 왜? 자, 만 나옵니다. 이만. 잔이 이렇게 뚜껑 있는 잔 열 개예요. 이렇게 해서 차 마실 분들 원래 이렇게 드시잖아요. 중국 차들. 도자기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. 이게 사실은 일본 겁니다. 그러니까 중국 거는 허접한데 일본 애들은 아주 잘 만들어요. 얍상하죠, 애들이. 자, 이만, 열 개. 만 오천. 만 오천 없으세요? 야, 이거. <laughs> 마음 편하네.
얼마야?
자, 갖다 파셔야 되니까, 자, 만낙살 잘 사셨어요.
눈물 하죠.
으, 자. 자, 눈물단지네. 자, 유약도 아주 뭐 눈물단지라고 해서 좀, 어우, 사인도 있네요. 여기 자, 자기가 저 우측에 자기가 만들었다는 작가 사인이 있어요. 자, 눈물단지. 자, 만부터 갑니다. 자, 만. 이쁘죠? 이게 작품성으로 보셔야 돼. 그냥 막 토기로 만든 게 아니라 도자기를 구운 다음에 또 유약을 발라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만들어서 눈물단지라고 그래요. 자, 만 없어요? 만. 여기다 꽃병을 하셔도 되고, 뭐, 이쁜데? 토기. 자, 만. 자, 만났어요.
싸다. 그냥 웬만하면 다 드려요.
이거 잘 돼.
이건 뭐 코끼리네. 코끼리야, 돼지야. 자, 네 점. 이게 돼지요? 코끼리야. 돼지네, 돼지. 멧돼지. 자, 돼지이신 분은 요거 사가셔야 되겠네.
멧돼지,
자, 자, 맘통합니다.
멧, 멧돼지가 이쁘네, 저거.
네 점. 다 도자기, 요건 도자기, 도자기, 요건 우리나라 하루방같이 생겼네.
예, 예.
이건 유니.
기억났니?
잘 만들었어요.
안 꽂았잖아, 지금.
자, 만.
안 꽂았잖아.
자, 만나보자. 만 오천. 만 오천? 만 오천 없어요? 네 점인데?
안 꽂아도 되는 거야?
만 오천. 자, 만낙찰. 야.